급등TV 빵형입니다. 오늘의 특별했던 한 종목을 알아보는 시간, 오늘의 한 종목 시간이 돌아왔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 내일 보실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상징적인 미국의 백신 접종이 이루어집니다. 미국 시간으로 14일이면은 이제 내일이기 때문에 오늘 밤 사이에 이제 접종이 이루어질 텐데요. 이게 이제 배포가 다 됐고 이제 접종이 시작하게 되면 내일 아침에 뉴스에 당연히 접종에 대한 어떤 뉴스들이 나올 겁니다. 사실 다른 나라가 접종을 하는 것, 영국이 제일 먼저 접종을 하긴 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가장 상징적인 나라인 미국의 백신 접종은 관련주들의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접종 테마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접종 테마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뉴스 하나만 보면 됩니다. 이 사진만 하나만 보면 되는데요. 이 사진 속 안에 접종 테마주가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주사기는 이제 우리가 주사기 테마주로 세운메디칼이 엮여 있고요. 유리약병주로는 삼성제약이 엮여 있습니다. 그리고 장갑으로는 신신제약이 엮여 있는 상태죠. 뭐 말씀드리자면 세운메디칼 먼저 보시면 5일선 아주 이쁘게 타고 상승 중입니다. 그리고 삼성제약도 이날 큰 양봉을 뽑아주고서 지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신신제약 같은 경우에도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실 이런 종목들이 실체가 있든 없든 중요한 거 있든 없든 일단은 테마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에 주사기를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카테터를 하는 거가 더 정확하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도 유리병을 만들긴 하지만 이게 실제로 이 백신의 유리병으로서 사용되는 것은 확인되지 않았죠. 그리고 신신제약 당연히 장갑을 수출하는 공시를 내서 맞긴 맞는데 좀 다른 점은 얘는 단순히 유통을 하는 거고 얘가 직접 생산을 하는 것은 아닐 걸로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직접적인 그 어떤 이익의 증가가 큰 폭으로 늘어나진 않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상징적인 종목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장주라고 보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대응 관점으로 꼭 대응 관점으로 하셔야 된다는 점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내일 이 미국의 상징적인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관련주들 상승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거리두기 테마 오늘 주말 동안에 1000명이 넘어서 아침에 좀 떴다가 그래도 막판에 ECS나 오텍은 이렇게 급등을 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얘기는 아직까지도 거리두기 테마가 살아있다라는 걸 볼 수 있겠고요. 내용을 보시면 오늘은 이제 어제죠. 그러니까 일요일 그 신규 확진은 718명으로 집계가 됐고요. 뭐 당연한 얘기인 게 이게 주말에는 검사 건수가 줄어듭니다. 검사 건수가 줄어들어서 당연히 적게 나오는 것이고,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오늘부터 신속 항원 검사가 시작됩니다. 신속 항원 검사는 어떤 것이 포인트냐? 누구나 원하면 모두 검사가 가능합니다. 이 얘기는 과거에는 내가 어떤 증상이 있었어야지만 검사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그냥 원하면 다 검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확진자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. 왜냐? 검사량이 늘어나기 때문이죠. 그래서 다시금 900명, 800명, 900명대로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. 핵심은 1000명입니다. 아시다시피 우리가 일단 주말 동안 1000명을 한번 찍었기 때문에 이 1000명이 나오느냐 안 나오냐가 어떻게 보면은 이 관련주들의 추가적인 상승을 가름짓는 포인트겠고요. 현재 그 코로나 라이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421명이 실시간으로 집계가 되고 있답니다. 어제 동시간 대비 60명이 더 늘어난 상태고요. 뭐 사실 이것보다 아마 더 늘어날 겁니다. 월요일이기도 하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이 신속 항원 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이겠죠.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거리두기 테마 아직 유효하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관련주들을 계속 순환매 대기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제가 퍼클로 통해서 다 말씀을 드렸고요. 사실 오텍 같은 애들도 GH 신소재나 이런 애들이 갈 때는 잘 안 가다가 오늘 이렇게 가지 않았습니까? 이런 것처럼 결국 거리두기 테마로 엮여있는 종목들은 언젠간 간다. 언젠가라기보다는 이제 순환매를 돌면서 간다라는 포인트를 잘 기억을 하시고, 내가 거리두기 테마를 들고 있다라고 하면, 그리고 아직 큰 시세가 나지 않았다 하면 기다리시면 된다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오늘은 내일 이 상징적인 미국의 백신 접종과 또 지금 거리두기 테마의 이 유효함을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. 뭐 사실 오늘 장이 뭐 나쁘진 않았는데 그렇게 재밌는 장은 아니었습니다. 뭐 소소한 장이었죠. 소소한 장이었는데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지금까지 간단하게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